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일 마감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음, 오늘 잔고는 천사백팔십오만 원이고요. 아, 드디어 천오백만 원 밑으로 다시 내려가 버렸습니다. 마이너스 십팔만 원입니다. 음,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거의 한 오후 때까지 그 잘 버티고 있다가 어, 그 한번 딱 삐끗하는 순간에 쫙 무너져 버렸습니다. 아마 평정심을 잃어버려서 그렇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어, 손실이 지금 이번 주 들어서 삼 일 연속 손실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매매를 중단하든지, 에, 아니면 그 과감하게 승부를 걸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laughs> 상황인데요. 어, 일단 어, 고민이 많습니다. 상당히 많고요. 지금 다른 것보다도 어, 오월, 유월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그 이렇게, 어, 시간을 죽이고 갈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승부를 걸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안전하게 해서 조금 조금씩 수익 올리려고 계속 그 해왔었는데, 어, 뭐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이제 그 제대로 뭐 한번 승부도 못 걸어보고, 어, 끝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 오늘 좀 생각을 많이 해보고, 어, 승부를 한번 걸어보는 방향으로, 어, 그렇게, 어, 할 생각입니다. 일단 오늘 마이너스 십팔만 원이고요. 장 끝나고, 어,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투자 원칙도 바꿨습니다. 기존에 뭐 백만 원 플러스 이백만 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어, 다 지웠고요. 에, 그냥 딱 한 줄로, 어, 그 정의를 했습니다. 어, 올인 승부를 건다. 어, 그래서 그 무턱대고 막 지른다는 뜻은 아니고요. 음, 확실하다 싶을 때, 어, 과감하게 배팅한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이동, 어, 이때까지는 뭐 백만 원 맞춰가지고 잡고 또 뭐 위험 관리하고 막 이렇게 해왔었는데요. 어, 이제는 그 선에서 이제 벗어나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확실하다 싶을 때 좀 배팅을 많이 해가지고, 음, 승부를 한번 걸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봐야 오월, 유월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좀 승부를 건다, 이렇게 그 투자 원칙 바뀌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 다음 어, 내일 제가 그 이제 <laughs> 일자리 구하러 이제 면접 보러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두 시쯤 면접이라서, 음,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겠죠. 어, 유월 달이니까. 어, 그래서 일단 그 내일 면접 보러 나가기 때문에, 어, 방송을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가기 전에 정리가 다 되면, 어, 방송을 해놓고 나가고요. 어, 그게 아니면 갔다 와가지고 좀 늦더라도, 어, 늦게라도 방송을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 방송은, 어, 시간 딱 맞춰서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 돌아가는 이제 준비를, 어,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시장에 대한 생각인데요. 특별하게 할 말 없습니다. 간밤에 미증시가, 어, 하락했는데요. 일단 오늘 저녁인 것 같습니다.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 것 같고요. 대충 예상하는 분위기가 조금 높게 나올 것 같다, 뭐 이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높게 나올 것 같다라고 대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만 나와주면, 음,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렇다 하더라도 또, 어, 예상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와버리게 됐을 경우에, 어, 시장에 충격을 줄 수도 있다. 그리고 어제 연준위원이 그 연준위원 중에 뉴욕 연은 회장인가 뭐 그분이, 어, 금리 인상 끝났다고 누가 <laughs> 말했냐 뭐 이런 느낌. 그래서 금리 인상 끝나지 않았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에 약간 충격을 줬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시장이 좀 악재가 작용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조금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그 연방정부 부채 한도 협상도 지금 계속 시장을 괴롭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유월 초에 가지고 있는 이제 돈이 다 소진된다고 나왔기 때문에, 어, 유월이 다가오면 올수록 오월 말로 갈수록 이제 그 부분이 악재로 작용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작용이 돼 가지고 시장이 좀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뭐 환율이라든가 십 년물 국채금리, 유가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뭐 비슷하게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오늘 장중에 특징적이었던 거는, 음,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급등했었고요. 어, 그 다음 그 화장품 관련주들, 어, 일단 그 잉글우드랩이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하고 코스메카 코리아가 이 잉글우드랩 모회사거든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이, 어, 거의 뭐 점상으로 그냥 이 유동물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동물량이 없는 상태에서 점상으로 들어가서 화장품 관련주 중에 호실적으로 그냥 급등을 해버렸고요. 그리고 이게 급등하면서 그 다음 또 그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그 중국 화장품 그 중국 수출을 위해 가지고 뭐 협상하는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그 다른 화장품 관련주 쪽으로도 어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저 두 종목 상한가 들어가면서 쭉 해버리니까 쫙 올라갔는데 어 결과적으로 실적 호전했는 두 종목만 상한가를 지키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쭉 밀렸습니다. 아, 그래서 이 중국 쪽 부분은 그 뭐 아직까지 그 수출이 잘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어 자동차 부품주들이 강했고요. 그 다음 그 화장품주 좀 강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이런 정도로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 그 우리 장 끝나고 나서 지금 미국 선물지수가 약간 하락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오늘 외국인은 똑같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소를 천이백억 정도 매수를 하고 선물을 삼천억 정도 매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하방 쪽으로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그런 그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아직까지 뭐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내일 옵션 만기니까 그걸 대비해 가지고 약간 아래쪽으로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닌가, 어, 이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충 그 정도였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오늘 저녁 미증시는 예측하기 어려울 겁니다. 지금 선물지수가 약간 내려오고 있긴 했지만 씨피아이 발표 나오고 뭐 이렇게 하면 그 또 오늘 <laughs> 저녁에도 난리 날 겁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한참 하겠죠. 그래서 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위험 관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어쩌다 보니 손실이 발생되니까 또 이게 그 현금화하기가 쉽지 않죠. 돈을 좀 벌었으면, 어, 벌었으니까 그냥 현금 백 퍼센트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어, 돈 잃은 사람의 비애입니다. 돈 잃으면 이제 본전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배팅을 자꾸 해야 되는, 어, 악순환이 되풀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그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시간에, 아, 혼조세네요. 올라간 거 내려간 거 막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그리고 지금 장 끝나고 나서 시간의 거래에서 약간 이상 증상이 나왔는데요. 퍼스텍이 지금 거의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까 상한가 들어갔다가, 아, 상한가 바로 밑에까지 갔다가 지금 밀렸는데, 어, 아직까지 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퍼스텍 강하고, 그 다음 빅텍도 한 삼 퍼센트 정도 강하고요. 그 다음 한일단조도 거의 한 이 퍼센트 정도 해서 그 퍼스텍이 대장, 그 다음 빅텍, 한일단조 뭐 이런 느낌으로 방산주들이 대거 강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도 한번 볼까요? 어, 현대로템도 약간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방산주 강하게 움직이는데 이거는 무슨 뉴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게시판 글 보니까 방산 무슨 펀드 조성 뭐 이렇게 하는 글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게, 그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파-, 사태 파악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 일단 그, <laughs> 어, 다른 거 다 급등해 버려 가지고요. 막 상한가 들어갈라 그래서 못 잡고 개인적으로 일단 어, 꽁 대신 닭이라고 <laughs> 풍산 일단 삼백만 원 잡긴 했습니다. 이거 잡긴 했는데 거의 뭐 삼 등주도 아니고 한 사 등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퍼스텍 상한가 들어가면 얘가 한 퍼스텍 상한가 들어가면 빅텍이 한 사, 오 퍼센트, 한일단조가 삼, 사 퍼센트, 그 다음 얘는 한 일 퍼센트 정도, 이런 정도로 움직이는, 어, 거의 후발주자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직까지 퍼스텍이 계속 살아있으니까, 음, 어, 샀다가 퍼스텍 상한가 들어갈 줄 알고 샀습니다. 살 때는 그 안 올랐길래 잽싸게 샀는데 퍼스텍이 뒤로 밀려버리니까 얘가 지금 도로 빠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 진입하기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왕 잡았는 거 그대로, 어, 시장도 안 좋고 하니까 <laughs> 그냥 삼백만 원 가져가자 이런 생각으로 지금 현재, 어, 조금 전에 잡았습니다. 시간에. 그래서 풍산은 방산주로 안 쳐주네요. 어, 이거 풍산 좋다고 막 그 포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렇게 끌어올려 놓고 이제 와서는 그냥 넌 방산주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laughs> 생각해버리는데요. <laughs> 일단은 그렇게 해서 약간 실망감으로 지금 현재, 근데 그 버리긴 좀 아깝죠 또. 그래서 일단, 어, 가져가 보자 내일까지, 예, 그런 생각으로 좀 가져가고 있고요. 그 다음, 예, 오늘 그 제가 가진 종목이 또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 이수페타시스부터 해야 되겠죠. 어, 이수페타시스 오늘 그 아침에 끌어올리려고 시도를 했었어요. 밀어올리려고 했는데 매도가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건 거의 본전에서 팔았을 겁니다. 제가 구천삼백 원에 팔았으니까요. 거의 뭐 얼마 안 내려오고 구천삼백 원이니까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밀리길래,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잘 정리했고요. 그 다음 그 한일단조는 올라갈 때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 오늘 좀 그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밀어 올릴 때 이익 실현을 했고요. 대충. 어, 그 다음 에이피성은 계속 가져가려고 버티다가 보합까지 왔었는데, 보합까지 왔었는데 좀 더 먹어볼 기라고 버티다가 여기서 손절했습니다. 만 팔천이십 원인가 여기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마찬가지 손절했고요. 어, 유신이 오늘 가장 큰 문제였었어요. 오늘 제 손실의 대부분은 유신에서 나왔는데요. 이게, 어, 시간에도 지금 밀리고 있을 겁니다. 아마.
그 시간에도 지금 밀리고 있죠. 그래서 유신이 지금 밀린 거는 음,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요. 이 초반에 좋았습니다. 밀어 올리는 그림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사우디 교통부 장관 방한하고 나서 이제 오늘 갔을 겁니다. 부산항 북시찰하고 갔는데, 어, 가면 이제 재료 노출 이런 개념으로 그 사람들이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재료 노출인 건 알겠는데, 에, 그래도 이제 뭐 그 사우디 쪽에 뭐 철도 건설이라든가 이런 쪽에 뉴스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밀릴 줄 알았습니다. 안 밀릴 줄 알았는데 어디서 꼬였냐면 에스지증권에서 구천오백 주 매도했는데요. <laughs> 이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에스지증권이 그거잖아요. 이 대규모 그냥 그 이 갭 하락시킬 때 이거 여덟 개 종목 점 하한가 던질 때 이때 그 주도했던 게 에스지증권으로 들었거든요. 그래서 에스지증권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얘가 갑자기 그렇게 급락시켜 버리는 바람에 어 이제 이름이 눈에 익어가지고 그 잘 버티고 있다가 에스지증권이 딱 등장하는 순간부터 뒤로 확 밀렸어요. 저도 그때 팔았고, 언제 팔았냐면 삼만 삼천오백오십 원에 팔았어요. 여기서 팔았습니다. 에스지증권 눈에 보이자마자 가만 생각해보니까 저 에스지증권이 그 나타나면 또 거래량도 별로 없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덟 종목 급락하는 그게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걱정돼가지고 팔았습니다. 팔고 여기쯤에서 다시 잡았는데 더 밀어버려가지고 <laughs> 결국은 여기서 손실이 많이 발생됐습니다. 어 그래서 그 유신을 지금 음 이백만 원 가지고 있는 그 상태입니다. 그 조금 약간 억울하긴 한데요. 이 에스지증권이 왜 나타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일단 그 안 잡으려 그러다가 이게 좀 많이 빠져가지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만큼 빠지는 게 아닌데 에스지증권 때문에 빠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일단 어 이백만 원만 잡았습니다. 그 뭐 이제는 어차피 승부를 걸어야 되는 시기가 돼가지고 계속 그 빠진다고 피하고 뭐 저점 잡고 이렇게 할 상황이 아니죠. 그래서 반등할 것 같다 싶으면 그냥 들이대는 방향으로 <laughs> 그렇게 어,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유신 이백만 원 손절하고 다시 잡았는데 어, 또 약간 손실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손실이 컸고요. 어, 그렇게 해서 가지고 있던 종목을 어, 싹 다 정리했고요.
어, 그리고 참 저거 했죠. 유신을 다시 잡았죠. 유신은 다시 잡았고, 어, 그 다음 오늘 신규 매수한 종목입니다. 덕신하우징 잡았습니다. 덕신하우징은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실적이 잘 나오니까 어, 외국인이 매수를 한 십만 주 정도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덕신하우징 실적이 꽤 괜찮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이 종목을 제가 처음에 여기서, 아, 여기서 관심을 한번 가졌죠. 관심 가졌다 올라갔을 때 팔고 빠졌는데, 어, 다시 또 관심을 계속 가지는 이유가 이 종목이 실적이 그 꽤 괜찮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어떻게 될지 이제 궁금했는데, 어, 일 분기가 오백사십사억이고요. 매출은 뭐 비슷한 부분인데 영, 영업이익이 칠십이억이 나왔어요. 어, 그 다음에 순이익도 육십팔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일 분기 때 실적으로 봤을 때 이런 추세로 가면, 어, 상당히 괜찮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제 건설 쪽도 조금 살아나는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그 가덕도 신공항이라든가 공항 관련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얘가 주력이니까요. 어, 그런 쪽으로 해서 호재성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실적 잘 나왔으니까, 실적 시즌에 실적이 잘 나왔으니까, 어, 더 빠질 건 없을 것 같다, 이런 의미로, 어, 얘를 삼백만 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덕신하우징 삼백만 원 현재 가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 그 <laughs> 아까 말씀드린 풍산 그 삼백만 원 잡았습니다. 이거는 뭐 그 퍼스텍이 지금 거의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고, 어, 빅텍도 한 삼 퍼센트 정도, 어, 그 다음 한일단조도 거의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같은 개념으로 보면 풍산도 방산주에 속하니까, 어, 빠지는 건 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다른 거 못 잡았어. 할 수 없이 잡았습니다. 원래는 한일단조를 잡고 싶었는데, 왜냐면 한일단조는 이 자동차 부품 관련해서 어제도 한번 잡았다가 올라갔을 때 한 팔고 빠졌기 때문에 얘는 자동차 쪽으로도 그 걸려 있어 가지고, 어, 이 재료 아니라도 올라갈 것 같아서요. 그래서 얘를 잡고 싶었는데, 어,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팔백육십 원에 잡으려고 그랬는데 못 잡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쭉쭉쭉 올라가 버려 갖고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못 잡아 가지고 할 수 없이 풍산 잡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풍산 일단 그 이 전쟁 관련주들이 대거 지금 오르고 있는 중이라서, 어, 진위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이 뉴스가 무슨 방산펀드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 진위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전쟁 관련주들이 다 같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냥 묻어서 한번 가보자 이런 느낌으로, 어, 현재 잡았습니다. 어, 대충 이렇게 해서, 어, 계속 손실 나니까 좀 힘도 안 나고, 음, 그래서 이제 일단 그 내일 또 면접도 봐야 되고, 어, 그래서 이제 언제 이 전업 투자에서 탈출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하는 동안만큼은 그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이제는 피하지 말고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나눌 거 없이 그냥 그 맞다 싶으면, 음, 그냥 몰빵도 불사할 정도로 올인하는 자세로 한번, 어, 대신 이제 위험 관리는 확실해야 되겠죠. 배팅 금액이 커지면, 어, 손절선 확실히 정해가지고 그 손절선 이탈하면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딱 손절하는 칼 같은 손절, 뭐 이게 이제 반드시 따라야 되겠죠. 안 그러면 이제 한 방에 무너지니까. 어, 그래서 배팅 금액을 좀 높여서, 어, 내일부터는 제대로 된 승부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 두 시 면접이라서요. 어, 제가 방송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갔다 와서 좀 늦더라도 방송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대충 요 정도로 사월달 잘 해놓고 또 오월달에 이 좀 조짐이 안 좋죠. 약간 안 좋은데, 음, 어, 그만큼 이제 힘든, 힘드네요, 이게. 음, 시장을 거의 뭐, 뭐 세력인지 큰손인지 들었다 놨다 막 그렇게 해버리니까, 음, 계속 쫓아가는 그런 느낌, 음, 쫓기는 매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음, 그래도 지금 뭐 오월, 유월 두 달 남았는데요. 음, 어, 후회 없이 할 만큼 해봤다 이런 느낌이 들도록, 어, 열심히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대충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그 미증시는, 어, 예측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라서요. 미국 선물지수도 그렇고, 어, 유럽 증시도 그렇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많이 그 변동성이 상당히 심합니다. 어, 제가 봐도 예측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씨피아이 발표가 나와도 예측이 어려울 정도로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 그래서 위험관리하면서, 음, 역방향 탔으면 잽싸게 손절하고 <laughs> 어, 방향이 맞으면 과감하게 지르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마무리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의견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